어제 혼났습니다. 네. 이천십구 년 공팔월 공오일인데, 네, 제가 모르고 이천십구 년 공오일 공팔일 공팔일로, 예, 말씀드려가지고 어제 일산에 계시는 분은 제 구독자한테, 예, 혼났습니다. 똑바로 안 한다고. <laughs> 예, 저도 뭐 일을 하다 보니까, 예, 그냥 뭐 공오 년, 아, 공오월 공팔일 이천십구 년 이래 읽었더만은, 네, 그 아니라고 거꾸로 십구 년 공팔월 공오일이라고. <laughs> 보다, 보다 나은, 어, 정확한 게 말해야지 말이야. 어, 방송하면서 안 했다고 혼났습니다. 배터리 바꿨거든요. 배터리 바꾸기 전에는 시동도 안 걸렸어요. 오, 삼십 분 걸어놨는데, 네. 걸어놨는데 안 걸렸는데 지금은 한 걸리네요. 네. 그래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겨울이, 겨울이 오니까 이제 배터리 성능이 계속 떨어지죠. 네. 날씨 추운 날 배터리 그 시동이 안 걸리는 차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미리 미리 한 삼 년 정도 쓰시면, 어, 교환하시는 게 맞아요. 그리고 느낌이 약간 늦게 좀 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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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랑 이래 걸려야 된대. 킹, 킹, 브랑 걸리면, 아, 아, 이거 배터리 다 돼가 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딱 이렇게 걸려야 됩니다. 십사 점 오 볼트 나오고 있습니다. 발전기는 이상 없습니다. 십사 점 오 볼트 올라옵니다.